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안방그릴 울트라 시즌6는 냄새와 연기가 거의 없어 집에서도 편리하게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전기그릴입니다. 세척이 용이하고 다양한 요리도 가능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4위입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화력으로 연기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안방그릴 시즌5. 가족과 함께 편안하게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스마트베리 K그릴은 집에서 간편하게 고기를 구울 수 있는 제품으로 연기와 냄새 걱정 없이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 후 간편한 세척과 보관이 가능해 만족도가 높고 외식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2위입니다. 안방 연기 먹는 전기그릴은 강력한 흡입력으로 연기와 냄새를 줄여주어 집에서 편리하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. 세척도 간편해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안방 전기그릴은 연기 걱정 없는 고기 파티의 필수템입니다. 넉넉한 불판과 간편한 온도 조절로 사용할 수 있어 신혼부부에게 최적입니다. 세척은 조금 번거롭지만 환기 없이 따뜻한 집에서 맛있게 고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